오늘은 에스겔 30장을 같이 읽으셨습니다. 오늘 이 30장은 에스겔이 오늘 말씀 20절이면 11째 해 첫째 달 일곱째 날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래서 에스겔이 여기서 11째 해 첫째 달이라는 것은 에스겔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던 선지자잖아요. 그런데 바벨론이가 이스라엘을 쳐들어와서 포로들을 잡아간 게 여러 차례인데 바벨론이 이스라엘을 완전히 멸망시키기 전에 에스겔이 끌려갔던 사람이기 때문에 여호야긴 왕처럼, 그래서 자기가 바벨론에 끌려간 지 11째 해 첫째 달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주셨다고 기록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 이 11째 첫째 달은 어느 때인고 하면 이제 유다 왕국이 진짜로 멸망당하기 바로 전에 586년, 기원전 586년쯤이라는 그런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두 달이면 이스라엘 유다 왕국이 완전히 망하는 바로 그 어간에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말씀을 주셨는데, 그 말씀 내용이 뭐냐면 오늘은 애굽이 멸망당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어제 우리가 살펴봤던 말씀들은 모압과 암몬과 에돔과 블레셋, 이스라엘의 주변 사람들이 이스라엘이 망할 때에 이렇게 아 좋다 하고 동병상련으로 이렇게 안타깝게 여기는 게 아니라 오히려 박수치면서 좋아했다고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징벌하시는 그러한 말씀을 주셨는데, 오늘은 이제 애굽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바벨론은 들으시고 애굽은 내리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 25절을 보면 내가 바벨론 왕의 팔은 들어주고 바로의 팔은 내려뜨릴 것이라. 바벨론 왕의 팔은 들어주고 바로의 왕은 내려뜨릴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권투나 레슬링이나 이런 유도나 격투기 경기를 보면 우리가 올림픽이나 이런 경기를 할 때 보면 막 복싱 선수들이 서로 홍팀, 청팀이 팍 1회전 땡 하고 또 2회전 타타타타 또 3회전 땡 하고 이렇게 하면 이제 심판이 그거를 이렇게 다 보고 있다가 뭐 KO성으로 딱 그냥 누가 봐도 그냥 한 번에 결정이 되는, 그냥 한번 뻥 맞고 링에 펑 쓰러져가지고 이렇게 KO가 되는 경기가 아니고 보통은 이제 그냥 막 이렇게 계속 치고받고 치고받고 하잖아요. 그러다 보면 이제 태권도도 마찬가지고 이제 뭐 몇 회전 원래 정해진 순서 회전이 끝나면 심판이 이제 마지막에 판정승을 결정하잖아요. 그럴 때 한쪽은 올리고 한쪽은 내리잖아요. 오늘 그 말씀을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심판이신데 그 에스겔 살던 시대에 초강대국이 남쪽에는 애굽이 있고 그 다음에 북쪽에는 이 바벨론이가 있었는데 하나님이 바벨론의 손과 애굽의 손을 딱 잡고 계시다가 바벨론 승, 애굽은 패 이렇게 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이 하나님께서 바벨론의 왕의 손은 들어주시고 바로의 왕의 팔은 내려뜨릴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바벨론의 왕은 들어주시고 애굽의 왕의 손은 내려주실 것이다. 우리가 지금은 이제 중국이 부상을 해서 미국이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막 그냥 법도 만들고 여러 가지 동맹들하고 무슨 새로운 동맹도 만들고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얼마 전에 돌아가신 소련의 고르바초프, 러시아의 고르바초프가 그 대통령이던 시절에 이제 소련이 붕괴하고, 소련이 붕괴하면서 지금 동구권 무슨 폴란드니 체코니 슬로바키아니 하는 그 유고슬라비아 뭐요 쭈루룩 동구권 유럽의 여러 나라들이 다 이제 공산주의의 사슬에서 벗어나게 되는데, 그러면 그 소련이 붕괴하게 되는 그 시점에 미국과 소련이 아주 치열하게 경쟁을 했었는데 그 경쟁에서 결국은 미국 승, 소련 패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 시점에서는 또 그렇게 승패를 결정하는 심판 역할을 해주셨다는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미국과 소련이 치열하게 냉전을 이렇게 치르면서 이렇게 미국이 승, 또 소련은 패했던 경험도 우리가 있는데, 에스겔 시대에는 이제 바벨론 승, 애굽 패 이렇게 하나님께서 심판하셨다는 거죠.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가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이시고 이 모든 나라와 열방들의 운명을 결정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오늘 이 에스겔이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의 심판자가 되시기 때문에 사람들이 좌지우지하는 것 같아 보여도 결국은 그 모든 것의 승패를 하나님께서 결정하신다는 거죠. 우리가 2차 대전 때 나치 독일이 그냥 승승장구해서 이제는 전 유럽을 다 점령할 것이라고 사람들이 생각했지만, 그런데 하루아침에 그냥 무너지는 걸 보게 되었잖아요. 또 태평양에서는 일본이 그냥 말레이시아니 인도네시아니 싱가포르니 하면서 동남아 전역을 다 점령하고 중국도 다 점령하고 중국의 수도 남경에 가가지고 그냥 수십만 명 학살하고 이렇게 그냥 압도하는, 그리고 심지어는 미국까지 공격해가지고 그냥 미국이 코너에 몰려서 쩔쩔매는 시절도 있었잖아요. 태평양에 그냥 미국이 일본군하고 싸울 때마다 도망치고, 그래서 필리핀에서 맥아더 장군이 그냥 보트 타고 도망치는 일도 벌어졌잖아요. 그냥 보트 타고 도망가면서 그런 일까지 벌어졌는데, 그런데 그렇게 대단했던 대일본 제국도 하나님께서 어느 순간에 그냥 팍 꼬꾸라뜨리시고 미국이 승하도록 이렇게 만드셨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가 되신다. 그래서 우리 눈앞에 펼쳐지는 나라와 나라, 민족과 민족이 다투고 싸우는 그 모든 것도 하나님께서 다 주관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하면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우리가 속한 대한민국이 이렇게 내려가는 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는 손이 되어야 되겠다는 것을 기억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대한민국을 이렇게 대한민국 승하도록, 우리가 경제고 어느 분야든 하나님께서 우리 대한민국을 축복해 주셔서 하나님께서 대한민국 승하도록 해주셔야 되겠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편에 서야 되겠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나라와 민족이 되어야 되겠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 애국가 가사처럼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처럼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을 대한민국 승, 지금까지 그렇게 축복해 주셨는데 계속 그렇게 축복을 하시도록 우리가 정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대한민국이 그런 은혜를 받는 복된 민족과 나라가 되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